자, 상태 변화와 열 에너지. 자, 지난번에 했던 것입니다. 거기에 무엇까지? 열 에너지까지 들어가면 끝인 거야. 알겠지? 됐죠? 한번 볼게요. 우리 줄을 먼저 그을까 얘들아? 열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이미 배웠습니다. 줄 그을까요? 뭐? 물질의 온도를 변화시키거나 또는 물질의 상태를 변화시킬 수 있는 에너지가 열 에너지다라고 하는 사실 됐죠? 자, 두 번째, 열 에너지와 상태 변화는 줄 그어주세요. 상태 변화가 일어날 땐 항상 열 에너지를 흡수하거나 또는 방출하는 거. 됐지? 자, 그래서 아까 했던 거 그대로 그려보겠습니다. 얘들아, 칠판 한 번만 봐줄래? 자, 고체가 누구가 될 수 있어? 액체. 그리고 액체가 무엇이 될 수 있니, 얘들아? 기체가 될 수 있거든? 됐어? 자, 고체가 액체 될 때는 뭐? 땡땡 뭐? 융해라고 했지. 얘들아, 융해가 될 때는 그때 열출입을 융해열이라고 한다. 알겠지? 어렵니? 아니. 자, 액체가 기체 될 때는 무슨 열이라고 할까? 오케이, 기화열이라고 한다. 알겠지? 그렇다면 고체가 기체가 될 때는 뭐야? 승화열이라고 한다. 자, 선생님 이제 파란색 펜을 들었거든? 자, 파란색을 들면 좀 시원해 보이지? 자, 기체가 액체되는 건 뭐야? 액화열. 액체가 고체되는 건 뭐야? 응고열. 그러면 여기서 기체가 고체가 되는 건 무엇이라고 하니? 승화열인데, 얘들아, 분홍색, 붉은색은 열을 흡수하니 방출하니? 열을 흡수하니 방출하니? 어? 열을 흡수하지. 자, 여기서 말하는 거 이제 잘 들어. 누구가 열을 흡수했니 방출했니 라고 하면 상태 변화를 하는 당사자를 봐야 되는 거라, 알겠지? 얼음이다 라고 치면 얼음이 물이 되려고 하면 열을 뭐 해야 돼? 주변으로부터 흡수하는 거야. 그래서 융해열은 무엇이야? 흡수야. 기화열은 뭐라 그래? 흡수야. 승화열도 무엇이라고 해? 흡수야. 되니? 됐죠? 자, 액화열은 뭐라 그래? 흡수야. 응고열은 뭐라 그래? 아, 지금 무슨 생각하고 있지? 액화열은 뭐라 그래? 방출이야. 그럼 응고열은 뭐라고 해? 방출이야.
승화열은 뭐라 그래? 당연히 방출이지. 쌤이 여기다가 이름을 좀 지어볼게요. A, B, C, D, E, F라고 하면 BD는 열 크기가 같을까 다를까? 같지? 그리고 CD는 같을까 다를까? 같지? 그리고 AF는 어떨까? 같겠지? 그런데 너 이거 아니? D보다 E가 될 때 열 흡수를 많이 해야 되거나 열 방출을 많이 하는 거야. 되지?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될 때, 승화가 될 때는 더 큰 열 에너지 크기의 출입이 있다는 거 알겠어?
네.
됐니? 그래서 내가 이렇게 써본 거야, 얘들아. 열 출입 시 에너지 상대량은 뭐다? BD가 같은데 BD보다는 뭐야? CD가 크고요. 임마보다는 누구가? A와 F가 더 크다라고 하는 사실. 됐습니까? 자, 우리 표에 있는 거 지금 다 했습니다. 알겠지? 어려운 거 없습니다. 됐니? 그러면 두 번째 2 내려가 볼게요. 이런 열 출입에 따른 상태 변화 볼까? 볼까? 자, 여기서 너희들이 꼭 기억해야 되는 게 물질의 가열 또는 냉각 곡선인데 별표, 별표. 물질의 가열 또는 냉각 곡선인데 여기 별표해 주시고요. 됐지? 해봐. 그냥 내가 실험적으로 측정했는 값이야. 그래서 이거 한번 봐줄게. 내가 어떤 고체 물질을 두고 이 고체 물질을 가열할 거야. 그럼 얘가 고체가 뭐 될까? 아까 고체가 뭐 될까? 액체가 되겠지. 고체가 액체가 되겠지. 됐어? 자, 그러면 내가 무엇을 했을 때 열을 했을 때 됐어.
열.
자, 오른쪽 내가 가열한 시간이 되고요. Y축은요, 온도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이 물질의 예전에 가정 시작할 때 온도가 마이너스 10도였다라고 하면 내가 임마한테 계속 가열을 해. 그러면 계속 열을 공급받지. 그러면 임마의 에너지가 어떻게 될까? 온도가 높아지겠지. 그래서 내가 가열을 해봤더니 가열 요만큼 할 때 온도 이만큼 올라갔어요. 가열 이만큼 할 때 온도 이만큼 계속 올라갔어요. 얘 지금 무슨 상태다? 고체. 고체 상태다 지금. 맞지?
네.
그런데 계속 계속 얘들이 막 온도가 올라가다가 어느 순간 온도가 일정해지는 면서 액체가 되는 거야. 근데 얘가 액체가 될 때는 절대로 뭐가 없냐니까 온도 변화가 없어. 내가 가해준 열 때문에 온도 변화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 이해돼? 여기 돼? 내가 가해준 열 때문에 온도 변화가 이만큼씩 올라가야 되는데 그게 없어. 왜 그러는 걸까요? 지금 여름이야, 겨울이야? 여름이지? 자, 우리 지금 대구, 자, 대프리카 밖에 나왔다. 그래서 오늘 39도라고 할게. 예를 들어서 오늘 39도야. 그런데 우리가 지금 다닥다닥 다 붙어 있어. 그럼 우리 참을 수 있니 없니?
없어요.
그러면 결국은 참다가 어떻게 돼?
맞아요.
야, 좀 가라. 아, 오지 마! 그러자. 더울 때 막 와서 누가 앵기면 뭔데? 아, 좀 가라! 그러자. 그 짓 하는 거야. 알겠니? 온도를 계속 받다가 열에너지 받다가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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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결국은 뭐야? 자기들 사이에 분자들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는 거야. 그래서 내가 가해준 열을, 내가 가해준 에너지를 분자 사이에 뭔데? 분자 사이의 거리를 넓히는데 다 써서 온도는 증가하지 않는 거야. 이해됐어? 그래서 이렇게 쓴다. 자, 민수 이거 들어야 된다. 그거 쓰지 말고. 자, 고 플러스 액. 이때 고 플러스 액이라고 하고 상태 변화가 되는데 임마는 고체에서 액체가 된다라고 해서 이때 포인트를 녹는 점이라고 한다. 됐어? 그러면 이만큼 다 이만큼은 열을 흡수했는데 무엇을 안 했니? 온도 증가를 안 했지. 왜 그래? 이만큼 융해열을 흡수했다는 거야. 그래서 이때는 고체지만 이때는 액체가 되는 거야. 다 액체가 다 됐다. 그럼 이제 다시 뭐 해? 온도가 가열할수록 온도가 올라가다가 또 어느 순간 이제 빡치는 거야. 어찌 될까? 또 다시 뭐야? 자기들 사이의 거리를 넓히겠지. 그럼 여기서 이제 무엇이 된다라고 할래, 얘들아?
액체.
이 액체가 고체다. 액체가 액 플러스 뭐가 되는 거야? 기가 되는 거고 요렇게 넘어가는 거야. 자, 너희 물이 수증기가 될 때 뭐 한다라고 해? 끓는다라고 하지. 똑같아. 이걸 무슨 점이라고 하게? 오케이. 끓는 점이라고 한다라는 사실. 됐죠? 이게 가열 곡선이야. 그런데 똑같은 물질이면 내가 냉각을 시키잖아, 얘들아. 아, 그리기 졸라 어렵네. 아, 삐뚤빼뚤하면 안 되는데. 자, 내가 만약에 냉각을 하게 되면 이것도 똑같다라는 사실이 알겠지? 어느 정도 기체가 온도가 올라가다가 내가 스탑 하고 다시 냉각시켜. 그럼 얘가 다시 뭐가 될까?
B 플러스 액이 되지. 그리고 다시 내려가다가 이 액체가 다시 뭐가 될까? 고 플러스 액. 근데 액 플러스 고라고 할게. 그리고 다시 고체가 된다는 사실. 오케이? 너희 액체가 고체되는 걸 뭐라고 할까? 언다라고 하지? 그래서 여기 포인트를 무엇이라고 하게? 어는 점이라고 한다. 알겠나? 자, 입만은 이름이 없다. 알겠지? 지금 대학원 가서 이렇게 말하더라. 액화점이다. 되나? 되나? 얘들아, 설탕은 맛이 어때?
달아요.
달지? 소금은 맛이 어때?
짜요.
짜지? 물은 몇 도에서 끓어? 100도에서 끓어. 물의 밀도는 얼마야? 1이야. 물은 몇 도에서 얼어? 0. 자, 이러한 것들로서 우리는 이 물질이 누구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지. 맞죠? 이러한 모든 것들이 물질의 특성이라고 하거든. 그래서 각 물질마다 이렇게 녹는 온도나 끓는 온도가 달라요. 알겠니? 그래서 써볼게. 물이라고 치면 물은 0도에서 녹고요. 100도에서 뭐하니? 끓지? 됐어? 그래서 너희에게 항상 묻는다. 항상 묻는다. 뭐? 어떤 물질이, 잘 들어. 문풀법 가르쳐주니까 지금 어떤 물질이 녹기 전엔 무슨 상태야? 고체. 녹고 나서는 뭐체?
액체.
액체. 그리고 끓고 나서는 기체인데 이게 물이라고 치면 상온에서는 무슨 상태게? 상온이 뭐니? 그걸 몰라. 상온. 상온이 무슨 상태야?
자연.
그냥 자연계에서 지금 이 장소에서 있을 수 있는 온도 약 20도라고 하면 되거든. 상온은 자연 상태니까 약 20도라고 해야겠지. 그래서 상온이 20도씨라고 하면 물어볼게. 체은? 자, 무슨 상태가 될까? 20도. 얘들아 0이야, 10이야, 20 어디에 있어?
사이.
여기 있지. 그러면 무슨 상태? 오케이. 됐어. 그래서 요것만 너희들에게 개념할 때 학교나 어디에서 다 가르쳐주고 나서 그냥 문풀법을 안 가르쳐주거든. 그래서 내가 지금 바로 너희에게 문풀법을 가르쳐줄게. 알겠지? 봐. 잘 봐봐. 어떤 물질이 있는데, 어떤 물질을, 이렇게 할까? 몇 개 할까? 4개 할까? A, B, C, D가 있어요. 근데 A의 녹는 점은, 그리고 A의 끓는 점은 마이너스 100 그리고 마이너스 50. 자, B는 녹는 점이 0 그리고 100. C는 녹는 점이 500 그리고 끓는 점이 700. D는 녹는 점이 마이너스 10 그리고 끓는 점이 50이라고 할게. 이거 문풀법이야. 잘 봐. 녹기 전에 뭐야?
고체,
고체지. 녹고 나서
체,
그러면 끓고 나서 여기까지 돼.
기체,
여기까지 돼. 자, 봐. A에 관해서 이렇게 수직선을 그려. 그러면 그냥 이 수직선이 마이너스 100인 거야. 이 수직선이 마이너스 50인 거야. 됐어? 상온이 몇 도라고 했니?
20,
20이라고 했지. 그럼 20은 이 라인에서 어디로 가야 돼?
밑으로,
여기 가야 되지. 무슨 상태다?
기체,
오케이, 됐니? 하나 더 해볼게. 자, 이만해. 0에서 뭐야? 녹지?
네,
100에서 뭐야? 끓지? 자, 20 어디에 넣어야 돼? 자, 스탑해.
스탑,
그래! 스탑! 됐니? 왜? 상온이 20이지?
네,
그래서 20이 있어야 되는 장소를 찾아. 여기지?
네,
그럼 그때 무슨 상태라고?
액체,
이해했니? 한 개만 더 해볼게. 자, C는 녹는 점이 500이야. 그래서 수직선 이게 500이라고 치면 돼. 그리고 여기가 700이라고 하면 돼. 자, 20 상온이라고 하는 20은 어디에 있어야 돼?
전기,
여기. 됐니? 상온에서 무슨 상태야?
고체,
자, 그럼 물어볼게. 제휘. D는 상온에서 무슨 상태야?
음,
상온이 몇 도? 오, 상온이 몇 도?
20,
20도. 20이 여기 있어야 되지. 뭐다? 액체. 요렇게 푼다. 무조건. 딴 친구들한테 가르쳐주면 안 되는 거야.
네,
진짜. 알겠니?
네,
이렇게 해도 상관없거든. 봐라. 녹는 점, 끓는 점. 100이 여기, 200이 여기지. 어? 20 어디에 넣을래?
뒤에, 네,
여기. 맞지? 녹기 전에 뭐야? 고체. 녹고 나서 뭐야? 액체. 끓고 나서 뭔데?
기체,
그래. 그러면 상온에서 고체다. 이렇게.
네, 네,
돼야 된다. 알겠니? 자, 그러면 자, 위에 표 한 번만 더 설명해 볼게. 얘들아, 자, 수평한 구간이 나타나는 이유는 꼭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 뭐? 내가 가해준 열에너지가 뭐? 온도를 올리지 않고 뭐 하는데 다 쓰이기 때문에 분자 사이의
저기,
거리, 분자 사이의 뭐? 거리를 변화시키는데 쓰기 때문에. 됐지?
네.
됐나? 자, 그러면 자, 우리 88쪽 다 했습니다. 그지? 그런데 88쪽의 날개 부분을 쌤이 한번 안 짚어줬어, 얘들아. 자, 볼까? 열에너지의 크기. 열에너지라고 하는 거 줄 끝자 날개에 온도가 높을수록 열에너지는 어떻다? 크더라고 하는 사실. 그리고 같은 온도라도 상태가 기체로 갈수록 열에너지가 큰 거야. 얘들아, 0도씨의 얼음의 열에너지가 크겠니? 물이 크겠니? 0도씨의 얼음보다 물의 에너지가 크겠지?
네.
됐어?
네.
됐어요? 자, 뒤로 한 장 넘겨. 자, 이런 열에너지 출입에 따른 분자운동의 변화 해볼게, 얘들아. 자, 쌤 봐. 너 이거 아까 했던 거야. 지난번에 했던 거야. 지금 이 분홍색 섹션으로 갈 때는 분자운동이 점점 점점 어떻게 돼? 활발해지니 둔해지니? 활발해지지요.
네.
자, 여기서 저기, 여기서 저기, 여기서 저기 파란색으로 될 때는 분자운동이 어떻게 돼?
네.
둔해지지. 맞죠? 그래서 볼게요. 자, 물질이 열 에너지를 얻으면 줄끈에다 쫙 꺼. 첫 번째 줄에 분자운동이 활발해지고 물질이 열 에너지를 잃으면 분자운동이 어떻게 된다?
네.
둔해진다라고 하는 것 기억해 놓고요. 됐어? 됐지? 자, 가열 냉각 곡선과 분자운동의 변화 찾았죠? 그지? 우리 계속 했던 거야. 쌤 봐. 고체다. 자, 분자운동이 어떻게 된다?
혈관.
활발해지지. 분자 사이의 인력은 약해진다.
약해.
되지. 열 에너지는 뭐다?
커진.
흡수한다. 되지. 흡수했지.
네.
맞지? 또 없네. 끝.
네.
됐습니까?
네.
자, 밑으로 내려간다. 열에너지를 흡수 또는 상태 변화하는 예, 이거는 중요하다. 이거는 암기를 잘 못하더라. 왜냐하면 별표. 이건 설명이 제대로 안 되면 못하는 거야. 열에너지를 흡수하거나 열에너지를 방출하는 예가 있는데 너희 이 예에 대해서 너희 잘 봐야 되거든. 봐라. 너희 얼음 조각상 근처 가잖아.
네.
얼음 전시회라고 할까? 얼음 전시회 가면 시원하지?
네.
왜 시원해?
얼음이 주위.
얘들아, 봐라. 이거 열 시원하잖아. 그럼 시원하다. 맞지? 우리가 이렇게 느끼지? 이거는 열 흡수야?
방출이야?
흡수.
바로 흡수 방출 다 다르지 지금 대답이. 왜 그러냐면 쌤 생각했을 때 이건 설명이 잘못된 것 같아. 이렇게 말하면 돼. 열 에너지 흡수나 방출은 우리가 느끼는 걸 말하는 게 아니야. 이건 상태 변화되는 물질 자체를 말하는 거야. 물질 자체를 말해야 돼. 얼음은 뭐가 될 때 열을 흡수하니? 얼음은 뭐가 될 때, 물이 될 때 열을 흡수하지. 어디로부터 열을 흡수하니?
음,
주변으로부터 열을 흡수하지. 그래서 잘 봐. 그냥 물음이 이거야. 얼음이 뭐 된다? 물 된다 라고 하면은 열 흡수다 라고 하는 거다. 알겠지?
네,
자, 열 에너지가 흡수인지 방출인지 물을 때는 상태 변화되는 놈을 묻는 거다. 알겠지? 그래서 그 새끼를 찾아서 이야기하는 거다. 알겠지? 마당에 물 뿌리면 시원하지?
네,
열 흡수야 방출이야?
흡수,
누구가 뭐 됐는지를 찾는 거야. 마당에 있는 물이 뭐 된 거야? 기체가 된 거잖아. 그러니까 열 에너지 흡수인 거야.
네,
근데 우리가 느끼는 거는 반대인 거야. 우리 어디에 있니? 우리 느끼는 건 여기 있지. 다시 열 흡수 또는 방출은 상태 변화하는 그 새끼 주체자를 말하는 거야. 하는 새끼. 됐니? 그런데 우리가 느끼는 건 반대인 거야. 알겠지? 우리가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 열을 뺏기지. 그러니까 시원하게 느끼는 거야. 알겠니? 그러면 우리가 뜨겁다라고 느끼면은 누구가 열을 뭐 하는 거야? 우리에게.
방출,
방출하는 거야. 알겠지? 알겠어? 이걸 잘 알아야 되거든?
네,
너희 냉장고 안에 들어가면 어때?
시원해,
시원하지? 왜? 내 열이 뺏기기 때문이야. 냉장고 뒤로 가면 어때? 덥지? 뭔데? 열을 방출하기 때문에 누구 나한테. 되니?
네,
이게 돼야지 확실히 되는 거거든? 처음부터 머리 탁 세뇌시켜야 돼. 알겠지?
네,
됐어? 너희 그 이글루에 사는 사람들 뭐야? 이누이트족이지?
네,
이누이트족들은 이글루에다가 막 물을 뿌리지.
네,
이걸로 이렇게 생겼잖아.
네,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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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어머. 이걸로 이렇게 생겼잖아. 맞지?
네,
여기 막 이 사람들 안에 물을 뿌려.
네,
나는 왜 물 뿌릴까 생각했거든? 여기 <laughs> 나 어릴 때 생각 이거야. 여기 이게 벽돌 사이에 구멍이 있어서 물을 뿌려서 이게 얼음으로 만들어서 접착시키려고 그런 줄 알았다. 근데 그게 아니야. 물이 뭐 되니? 추우니까 연사돼 얼음. 그러면 무슨 열?
음,
융해, 아니 응고? 열이 뭐 되니?
음, 네,
응고열은 방출이잖아. 누구에게? 이글루 안에 살고 있는 이누이트들에게. 그래서 따뜻한 거야.
알겠니?
네.
요즘에 얘들아, 요즘에 지금 제철 과일이 뭐냐면 복숭아거든? 근데 복숭아 지금 다 나오면 쉽게 무르잖아. 그럼 얘 어디로 들어가게?
냉동.
냉동실. 그러니까 아주 큰 저장실? 농협 이런 데서 막 아주 크게 대규모로 운행하는 그런데 그런 쪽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거든.
네.
근데 거기 어떤 식으로 냉동이나 아니면 저장을 하냐면 사과가 보통 그런데 이게 이제 큰 대형 냉동 박스야. 저장 박스야. 그러면 사과들이 막 있어. 그럼 여기다가 바게스 있지, 바게스 다라이, 어?
네.
대야!
네.
이런데 그냥 물을 두어놔. 그럼 그날 밤 굉장히 춥지?
네.
그러면 이 물이 어떻게 될까?
어.
얼지?
네.
사과는 안에 잡것들이 많아서 순수한 물보다 아주 더 낮은 온도에서 얼거든. 그러면 사과가 얼기 전에 물이 어는 거야, 먼저. 그럼 물이 얼면서 무슨 열 뭐?
응고요.
응고열을 사과에게 방출을 해. 그러면 사과가 어떻게?
따뜻.
따뜻해. 안 어는 거야. 이해돼?
네.
좀 신기하지?
네.
그래서 너희 제주도에 귤 있지? 귤나무는 냉해를 입으면 안 돼. 그래서 귤 그 추운 겨울날 뭔데? 제주나 오렌지에다가 뭔데? 그 새벽에 뭔데? 물을 계속 뿌려. 그럼 그 물이 오렌지나 귤에 붙어서 그날 밤을 보내게 되겠지? 그러면은 확실히 물보다는 귤이 이게 고3쯤 돼서 배운다. 귤이 더 낮은 온도에서 얼어. 그래서 이 새끼가 얼기 전에 물이 어는 거야. 그럼 물이 귤한테 뭘 주는 거야? 귤에게.
응고요.
그래, 뭐 열을 막 방출하는 거야. 안 어는 거야.
네.
이해됐어?
네.
냉장고가 있다. 냉장고가 있는데 너희 냉장고 안에서 움직이는 액체를 뭐라고 하게? 냉매라고 한다 알겠지? 냉장고 이렇게 있으면 안에 이렇게 부피는 굉장히 큰데 안은 좀 작지? 이 안에 자 여기서 시작했다라고 하면 액체인 냉매가 움직여. 냉매는 이 안에 움직이는 물질을 냉매라고 한다. 냉매가 여기 음식물들이 있는 거야. 음식물들 이렇게 막 사과도 있고 냉장고 아니 알겠지? 이거 허연 그거야. 알지? 딱 열. 그러면은 <laughs> 이쪽으로 냉매가 액체가 돌면서 뭐화되게? 뭐화되게? 기화가 돼. 액체가 냉장고 안에 이렇게 하얀 부분이 있지. 그쪽으로 막 이 냉매가 돌면서 기체가 돼. 그럼 자기가 액체가 뭐 될 때? 기체가 될 때 뭐화하니? 기화열하지. 기화열을 흡수하니 방출하니?
어.
어?
흡수.
기화열 무조건 흡수잖아. 알겠니? 누구에게서?
식품.
식품에게서. 어?
네.
식품에게서 기화열을 흡수해. 그러니까 여기는 시원하고요. 입만은 이쪽으로 나갈 때 뭐야? 기체로 나가는 거야. 알겠니?
네.
그래서 냉장고 뒷판에서 기체를 다시 액체로 바꾸어주는 그 이제 프로세스가 있거든.
네.
그럼 거기서는 기체가 다시 액체가 되겠지. 응축이 되거든. 응축. 이걸 응축기라 그래. 여기는 증발기라 그래. 그래서 응축이 될 때는 기체가 액체되니까 열을 액화열 방출. 그럼 나는 어때? 덥다. 요래 되는 거야.
네.
자, 줄 끝차. 융해 찾았니? 줄자 끄면 된다. 융해. 여름철 얼음 조각상 근처에 가면 시원해지는 것. 융해열 흡수. And 아이스박스 안에 얼음 넣으면 시원하잖아. 맞지? 얘가 융해열 흡수지. 물되지 얘들아. 그래서 아이스박스 옆에 제일 아래쪽에 뭐야? 물 빼내는 콕이 있지. 아이스박스 써봤니? 아이스박스 써봤니? 아이스박스? 아이스박스 이렇게 쓰면 여기 이렇게 콕이 있잖아. 물이 똑똑똑똑똑똑똑 떨어지잖아. 왜? 고체가 액체될 때 떨어져라고. 됐니? 참. 기화. 수영하다가 물 밖으로 나오면 추위를 느낀다. 왜? 내 몸에 있는 물이 기화열 흡수. 됐죠? 사용하고 난 뷰테인 가스통 차가워진다. 이거 해봤지 너희?
네.
왜? 휴대용 가스 버너 있지?
네.
그 가스 버너 다 쓰고 나면 시원하잖아.
네.
이해돼?
네.
아, 대답 씩! 대답 해줘야지 내가. 이해했나 안 했나 이제.
네.
우리 중민이가 짱이다. 이렇게 생긴 거 본 적 있니? 이렇게 생긴 가스통. 여기 흔들면 찰랑찰랑하지? 이 액체가 이 구멍으로 막 푹 뭔데? 기체가 돼서 나온 거지. 기화열 흡수인 거야. 알겠니? 자, 내려간다. 자, 아이스크림 포장할 때 드라이 아이스 쓰는 것. 끝. 내려가서 방출은 응고는 얼음집 내부에 물 뿌리는 것 또는 과일 냉해를 막기 위해서 오렌지 나무에 물 뿌리는 것. 자, 액화는 비 오기 전에 날씨가 더워져. 왜? 구름이 많이 만들어지는데 구름은 수증기가 액화되는 거거든. 승화는 겨울철 눈이 많이 내릴 때 눈이 만들어지는 원리가 승화거든. 그래서 공기 중에 수증기가 얼음으로 될 때 비 만드는 B그룹보다 승화열을 더 많이 방출하는 거야. 됐어? 됐니? 자, 오른쪽 그림 한 번만 봐. 냉장고의 원리. 증발기 찾았니? 증발기에 동그라미 해주세요. 냉매가 기화. 그리고 응축기 찾았니? 냉매가 액화. 됐어요? 스팀 난방의 원리도 마찬가지야. 자, 보일러 찾았니? 자, 보일러는 쌤 봐. 자, 우리 집 방이 있어요. 보일러가 물을 끓여. 그럼 물이 끓어, 물이 끓어. 이거 뭐야? 기화열 흡수지. 보일러에서 물이 끓는 게 기화열 흡수지. 그럼 이 기체가 내 방을 돌아. 그러면 내 방을 돌면서 액화되겠지. 액화열 뭐? 방출. 그러면 내 방에서 얘가 액화열 방출하면서 방이 후덥지근해지는 거야. 그리고 얘가 액체돼서 다시 나오는 거야. 그럼 다시 끓이면 되는 거야. 돼? 그래, 끝! 자, 91쪽 푼다.